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한 절 확인하겠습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아멘. 주는 살아계신 예수는 그리스도는 네, 모든 문제 해결자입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지난 시간에 이어서 로마의 이정표와 영원한 응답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은 이 마게도냐의 이정표, 또 드로아의 밤과 영원한 응답에 대한 말씀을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로마 이정표, 특별히 에베소 지역에서 바울이 한 이 년 동안을 말씀 운동을 펼친 결과 대역사가 일어났어요. 흑암이 꺾이고 모든 마술책을 불사지르고 어, 복음을 받지 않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만큼 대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때 바울이 한 고백이 뭐냐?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어, 그때 당시 로마는 세계 복음화를 말합니다. 세계 복음화. 자, 이번 주 하나님께서 강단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야, 오전 열한 시 예배를 통해서 제목이 뭐였죠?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자, 한 아기는 누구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인데 어떤 이름을 갖고 있다 그랬죠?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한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시라. 할렐루야. 완전 승리하셨네. 완전 승리하셨어요. 이 복음의 말씀만 붙잡고 여러분 계속 되새김질했어도 완전 승리했습니다. 어떤, 어떤 승리가 일어났냐? 그래, 모든 어둠은 다 떠나가 버렸다니까. 왜? 이 한 아기는 빛이거든. 우리가 빛을 계속 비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어둠이 우리에게 접근을 못하게 돼 있어요. 완전 승리했습니다. 자, 오후 메시지 뭐였어요? 제목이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 누구냐? 한 아기가 왔는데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 왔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우리 인간이 저질렀던 죄악의 문제, 사탄의 문제, 방황의 모든 문제를 끝나게 해서, 끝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기로 약속한 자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요? 여자의 후손인데 처녀의 몸을 통해서 와야 되고 아기의 모습을 통해서 와야 되고 그분이 바로 눈에 보이는 사람의 모습을 입고 와야 돼요. 그럼 누구예요?
예수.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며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인생에 닥친 문제 해결할 수가 없다고 성경 분명히 말해놨습니다. 그러면서 결론 지어놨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인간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 우리에게 준 적이 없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딱 쐐기를 박아놨습니다. 자, 치유전도학교 메시지가 뭐였어요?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뭐해라? 기도하라 그래요. 기도. 뭐든지 말씀의 약속을 확인하고 말하는 시작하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틀림없이 하나님은 말씀을 뭐 하신다? 성취시켜, 성취시켜. 우리 자, 기도 응답 받을 때도 기도에 대한 약속을 확인하셔야 되고, 그렇죠? 내가 정말 건강의 축복을 받기를 원하면 건강에 대한 약속의 말씀 붙들고, 질병을 치유받기 원하면 질병 치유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 있거든. 그걸 붙들고 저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경제 축복을 받기 원하면 경제에 대한 약속을 해놨어 하나님. 어떻게 하면 경제 축복을 주겠다. 빛의 경제를 회복해주고 약속해놨거든. 약속의 말씀을 또 확인하고 그 말씀 붙들고 마는 거죠. 이유 있는 기도를 주 앞에 드리는 겁니다. 그게 치유 메시지 핵심 내용이었어요. 화요전도학교가 뭐였어요? 제목이 흩어진 제자들인 대학 제자. 이게 언약을 잡은 모든 사람들은 흩어진 제자들입니다. 그렇죠? 교회에 모이면 아, 저 사람은 하나님 믿는 사람 눈에 보이지만은 세상에 흩어진, 세상이 쫙 흩어지면은 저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 알 수 있어요, 없어요? 몰라요. 그래서 흩어진 제자라 그래요. 흩어진 제자가 해야 할 사명이 뭐예요? 무슨 사명이래요? 전도와 선교의 사명. 선교하는 교회를 세워야 되고, 결국 세계 복음화는 거기에 방향을 맞춰놓고 뭐 해야 됩니까? 어떤 여정, 남은 자, 순례자 여정, 정복자 여정을 걸어가면 됩니다. 그렇죠? 자, 오늘 수요 메시지 뭐였어요? 예수님의 전도 치유. 지난 시간에는 현장 치유, 이번 주는 전도 치유였습니다. 전도를 하기 전에 뭐부터 전도의 의미를 바로 알고 뭐 해야 된다? 전도를 해야 돼. 그래야 지속이 됩니다. 남들 하니까 한다, 하라니까 한다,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라. 전도를 왜 해야 되는지. 전도는 도를 전하는 게 전도라 그랬는데 어떤 도를 전하는 거죠? 그리스도를 전하는 겁니다. 왜 전해야 됩니까? 세 가지 이유에 묶여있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죄 가운데 묶여있기 때문에, 그렇죠. 사단의 권세에 잡혀있기 때문에 반드시 뭐 해야 돼요? 구원시켜야 돼. 끄집어내야 돼. 우리 힘으로 끄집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름, 그 이름이 누구? 그리스도 이름으로 줬잖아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에게, 먼저 내 자신에게, 만나는 사람에게 말해주는 것이 뭐다? 이게 전도입니다. 말하면 영적인 지각 변동이 일어나, 여러분. 가정에 들이닥치는 어둠이 착 정리가 되죠. 교회의 부흥을 가로막는 저주실이 떠나가게 되고, 별 소문 다 막 별 소문을 다 퍼뜨리잖아요. 별 소문을. 어? 전혀 없는 소문을 누가 이상한 소문을 퍼뜨려 갖고 막 어? 말, 뭐, 말씀 운동을 한다니, 복음 운동을 한다느니 만다느니 뭐 나갔다느니 들어왔다느니, 이 사단의 완전 역사입니다. 그럴 시간이 있으면은 기도하세요. 그럴 시간이 있으면 전도하시고, 그럴 시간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뭐 하세요? 정말 뭐요? 성경 말씀 읽으세요. 쓸데없는 소문 퍼뜨리지 말고. 그렇죠. 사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가 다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살리는 말씀이라 그러면 얼마든지 우리가 소문 퍼뜨려도 돼요. 사람을 혼란케 만들고 죽이는 그런 말이라고 하면 그건 옳은 말이라도 전달하면 안 돼요. 사단의 심부름하지 마세요. 그렇죠. 그렇죠. 자, 오늘 제목이 로마의 이정표와 영원한, 오늘 하나님의 은혜 속에 예비대 수련을 갔다 왔어요. 예비대 수련을. 그래서 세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첫째, 바꿀 것. 둘째, 찾을 것. 바꿀, 뭘 각인 바꾸라 말이야. 잘못된 각인 우리가 깊이 뿌리 내려져 있어요. 찾을 것. 그렇죠. 우리가 잃어버린 게 있거든. 반드시 찾아내야 돼. 마지막 세 번째, 세울 것. 반드시 세워서 찾아 먹어야 할 것. 이 부분에 대한 메시지를 우리 예비대 학생들한테 전달했어요. 전달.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이미 대학에 합격한 친구들도 있지만 아직 발표가 나지 않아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아마 이월쯤 되어져야 최종적인 결과가 나타나니까 생각이 들고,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는 이미 다 합격 다 됐어요. 할렐루야. 네, 감사할 일이죠. 감사할 일. 합격. 네. <clears throat> 기도한 그대로. 뭐라고 대학에 합격시켰을까요? 대학에 뭘로 파송받으라고? 대학의 선교사로 하나님 파송받아가지고 복음의 빛이 비치지 못하고 복음을 모르고 있는 그 대학 현장에 아, 복음의 빛을 발산시키라는 겁니다. 발산시키라는 거예요. 계속 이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앞으로 또 예비 대학생들이 많이 들어와요. 또 인하대, 인하공전, 저쪽에 인천대, 송도 글로벌 캠, 어, 예비 제자들이 많이 들어왔더라고. 글로벌 캠에 조지 메이슨도 들어왔고, 인하공전도 들어왔고, 인하대도 들어왔고, 어, 골고루 보니까 다 들어왔어요. 감사하게도. 또 경인교대도 들어왔고, 예, 경인교대 들어왔고, 예, 그렇죠. 하여튼 어, 우리가 기도한 그대로 그 경인교대의 문을 열어달라고 계속 기도했거든. 드디어 들어왔어요. 드디어 들어왔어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기도한 것은 절대 부도수표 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기도는 백지수표, 백지수표를 바꿔갖고 우리가 돌아온다니까. 계속 기도의 문을 여러분 단을 쌓아보라니까.
자, 이번 주 강단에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누구를 계시록 팔 장 삼 절 오 절에 뭘 한다 그랬죠? 천사가 뭘 들고 와가지고 금향로를 들고 와서 우리의 기도를 다 금향에 담아가지고 무슨 소리까지? 자, 불평, 원망, 불신앙, 염려, 이게 다, 이게 다 기도응답으로 열매 온다니까. 하나님께 딱 열납시키는 순간 하나님 막바로 뭐예요? 응답을 받는데 쏟아부었다 그랬어요. 왜 응답이 안 옵니까? 응답을 가로막는 누가 있다? 공중에 권세 잡은 자가 있다 그랬어요. 그게 다니엘 십 장 십 절 이십일 절, 십 절 이십일 절 바사국 사탄. 다니엘이 만일에 기도를 중단하고 포기했으면 응답 못 받아요. 끝까지 다니엘은 이십일 일 작정 기도했거든. 끝까지 기도했어요. 마지막 날 천사가 와가지고 뭐라 해요? 다니엘아, 다니엘을 탁 찾아와 다니엘에게 메시지 주잖아요. 네 기도가 하나님께 열납됐다. 어, 네가 기도하는 첫날에 이 말을 하거든. 기도하는 첫날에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뭐 했다? 응답했다, 응답했다. 근데 왜 내가 인자 왔냐? 그렇죠. 이 응답을 가로막는 공중에 바사국군이 있어, 바사국. 이 사단이 있었다. 어, 계속 다니엘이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니까 누구를 보냈다 그랬어요? 군대 장관 누구? 미가엘을 보내가지고 누구를? 방해의 세력을 척결하고 이제야 내가 니한테 오게 되었노라 다 이야기해 주잖아요. 야, 얼마나 야, 하나님의 배려, 구원받은 성도가 입술을 열어서 고백한 것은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응답된다는 겁니다. 돼요. 그래서 우리는 평상시에 어떤 생각을 해? 과거, 지나온 과거 아픈 상처를 생각할 필요 없어. 그 상, 상처 생각하면 열받아, 열받아. 그럼 기도가 안 돼. 기쁜 일, 감사할 일, 그렇죠. 계속 찬양할 일만 생각해야 된다니까. 할렐루야. 그, 그 생각하는 순간에 뭐가 모든 병마의 세력이 힘을 못 써요, 여러분. 힘을. 힘을 못 써요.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해 버리면은 막 어떤 세포들이, 그렇죠. 막 암세포를 잡아먹는 엔케이세포, 막 T세포가 완전히 월, 확, 막 역동적으로 활동을 해. 다 잡아먹어, 다 잡아먹어. 날만 인상 빡 쓰고 있고, 아, 상처에 묶여 있고, 아 힘드네 이런 생각하고 있으면 누가 이 엔케이티에 힘을 못 써, 힘을, 이들이 힘을 못 쓴다니까. 그래서 우리는 치유의 증인, 하나님 분명히 우리를 증인으로 쓰실 겁니다. 자, 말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바울이 팀을 구성해서 전도자 여정을 쭉 가는 가운데, 그렇죠. 마게도냐에 드디어 가서, 그렇죠. 이 마게도냐 드로아의 밤, 어, 거기서 응답을 받아가지고 결국 이제 유럽 지역으로 가게 됐는데, 아, 유럽 지역의 방향을 정해 에베소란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누구를 만나냐? 한 열두 명의 뭐 받지 못, 성령 받지 못한 사람을 만나게 돼요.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마가 다락방에 임했던 성령의 역사가 그들이 동일에 임해요. 막 은사가 터지고 막 방언이 터지고, 그러니까 그들을 데리고 회당으로 데리고 들어갔어요. 회당에 데리고 들어가서 석 달 동안을 계속 복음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유대인들이 깡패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방해해요. 그러니까 바울이 사도행전 십구 장 구 절에 따로 제자를 뽑아가지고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이 년 동안 거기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선포합니다. 그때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어요. 엄청난 역사. 그 내용이 지금 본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마가다락방의 능력을 지속해서 우리는 뭐 해야 되냐? 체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이 어떤 현장이 돼? 마가다락방 현장이 돼야 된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마가다락방 현장은 어떤 현장이죠? 예수님께 약속했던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세례 기다리라 약속을 잡고 기도했는데 마, 예루살렘 교회에 성령이 터진 게 아니고 이 마가의 집에 주님이 약속했던 성령 세례가 임하게 됐다 이 말입니다. 성령 충만이 덧입어지니까 그 힘을 가지고 마게 된 거죠. 그렇죠. 본격적으로 전도사역이 펼치기 시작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을 주실 것을 뭐 감람산을 감람산의 제자들을 불러서 미션을 줬어요. 그럼 뭐라 이야기합니까? 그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증인될 것이다. 성령 충만을 약속했습니다. 이 말씀을 최고로 잘 깨달은 사람이 누구냐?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두란노에 들어가기 전에 마가다락방에서 일어난 역사를 그대로 바울은 마가다락방에 참석을 안 했어요. 참석을 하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그 마가다락방에 일어난 역사를 그대로 재현, 재현했던 그 증인이 바울입니다. 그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 칠 절까지 내용이에요. 이것이 두란노 운동과 바로 로마 운동, 세계 복음화로 연결됐다니까. 이 전도 운동은 갑작스럽게 일어난 게 아니고 계속 연결돼 터져요. 지난주 메시지에 이어서 또 다음 주 메시지가 분명히 또 선포됩니다. 그 메시지 또 터질 거예요, 분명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이번 주에 받아야 할 응답들 연결해서 하나님 기도 제목 우리에게 준다니까. 우리가 살려야 할 대상자들 계속 우리에게 붙여줘요. 우리가 그걸 놓쳐서 그렇지 정말로 나에게 하나님 왜 이 만남을 줬을까? 이유가 있거든요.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뭐 하라고? 살리라고. 복음 전해주라고. 받고 안 받고는 우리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 분명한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은 분명히 구원의 계획을 아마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붙여줬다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놓치지 않았던 바로 그 전도자가 바울이었습니다. 바울. 바울의 이정표. 여러분, 이정표가 뭐가 이정표라 그랬죠? 내가 부산을 가려면 부산 가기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뭘 보고 가야 돼? 그 표지판, 가이드 포스트. 이게 이정표란 말이에요. 이정표를 보고 가는데 내가 지금 대전만큼 갔는지 광주 갔는지 구미 갔는지 알 길이 없단 말이에요. 중간중간에다 뭘 붙여놨어요? 이정표를 붙여놨어요. 아, 여기는 지금 대전입니다. 조금만 더 가면 뭡니다? 아, 구미입니다. 그 다음에 대구입니다. 중간중간 이정표. 이게 말씀의 이정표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 그 말씀이 내가 지금 어디까지 가고 있는지, 내가 어느 응답의 축복을 내가 지금 받아가고 있는지 그걸 내가 점검하는 거예요. 점검하는 거예요. 지금 초대교회는 어디까지 이정표가 왔냐면은 바로 재, 재림 전 세계 복음화의 놀라운 언약이 계속 성취되는 그런 시간표까지 왔다니까. 이게 로마의 시간표, 로마의 시간표. 로마의 시간표라고 하니까 무슨 말이 이해가 안 되죠? 그 말입니다. 에베소 지역에서 하나님께서 엄청난 응답의 문을 여니까 그 에베소 지역에서 뭘 향해 공략했냐? 로마를 향해 바울이 공략했다니까. 내가 로마도 보여야 할 것이다. 로마의 복음을 전해야 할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때 당시에 로마가 뭐였기 때문에 강대국이 있으니까 복음은 반드시 강대국을 통해서 전 세계에 흘러 들어가요. 그렇죠. 그래서 첫째, 오늘의 로마가 바로 우리의 이정표입니다. 오늘의 로마가 뭘 말하는 겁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이십 절. 오늘의 로마는 제자를 찾을 수 있는 곳이다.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모든 족속 중에 하나님 누구를 숨겨놨다? 제자를 숨겨놨어요. 이게 내가 만나는 사람 중에 분명히 누가 있다? 제자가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은 그걸 찾아낼 수 있어요. 기도 안 하면 절대 못 찾아. 아예 생각 자체를 안 해 그냥. 세상적인 이야기만 다 끝내버립니다. 그렇죠? 그게 아니잖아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이십 절 치유할 수 있는 것이 오늘의 로마다. 결국 뭐냐? 불치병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요즘 의학은 엄청 발달되어지는데 그 의학에, 의학이 따라갈 수 없는 불치병이 엄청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렇죠? 아니 원인 모를 병도 많다니까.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이십 절 뭐라고 약속해놨습니까? 만민에게 복음을 선포해라. 믿으면 구원받을 것이고 믿지 아니하면 정죄를 받는다. 믿는 자들이 이런 표적이 따르니 저희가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랬거든. 이 말씀 믿어요? 그럼 병자 있으면 가만 놔두지만 뭐 하세요? 병자에게 손 얹고 뭐 하는 거라? 기도하는 기도. 병든 자에게 손 얹으면 나으리라 그랬거든. 초대교회는 그들을 믿었어요. 믿고 행동하면 틀림없이 기적이 일어난다니까. 이게 오늘의 로마가 바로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런 중요한 시간표입니다. 셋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령이 임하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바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땅끝을 볼 수 있는 현장이 바로 로마다. 우리의 땅끝이 어디입니까? 어떤 사람은 정신 문제로 어려움 당하는 현장이 땅끝이다. 어떤 분들은 어, 완전히 장애우가 땅끝이다, 그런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이스라엘이 땅끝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자기가 사역하는 전문 사역을 바라보고 이렇게 대부분 기도를 하는데, 성경적으로 봤을 때 어디가 땅끝인 것 같아요? 그래요. 복음이 어디에서 시작됐어요? 이스라엘이 시작됐기 때문에 어디에서 마무리가 돼야 돼? 당연히 이스라엘에서 마무리가 돼야 되죠. 잠시 잠깐 이스라엘이 복음을 거부했거든. 그 덕분에 복음이 어디로 흘러 들어왔어요? 이방인이 우리에게 흘러 들어왔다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시간표가 되어지면 다시 복음이 어디로 들어가요? 이스라엘 들어갑니다. 지금 보세요. 복음이 마게도냐 유럽을 통해서 로마를 통해서 어디를 거쳐서 독일을 거쳐서 어디로? 영국으로, 어디로? 미국으로, 어디로? 일본으로, 어디로? 한국으로. 지금 어디? 중국을 거쳐서 어디에 지금 가고 있어요? 동남아시아. 동남아시아를 거쳐서 어디로 갈까? 모슬렘을 뚫고 들어가가지고 어디로 가? 이스라엘 들어가게 돼 있다니까. 이게 복음의 서진, 복음이 계속 서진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그렇죠. 이게 땅끝이 뭐냐? 결국 원위치로 돌아간단 말이에요. 원위치로. 기회가 그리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시간표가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총력을 다해서 뭐 해야 되느냐? 우리의 로마, 우리의 땅끝 공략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실제 로마가 우리의 이정표입니다. 실제 로마가 어디입니까? 바울이 있는 에베소 지역. 이거 실제 로마 지역이에요. 내가 있는 곳이 뭐다? 세계복음화의 뭐 현장이라니까. 자, 물 건너가가지고 복음 전하는 게 세계복음화 세계 현장이야. 내가 있는 이곳이 세계복음화의 현장이라니까. 할렐루야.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이 사람이 전도 대상, 선교 대상자라니까. 믿습니까? 근데 이걸 다 놓치고 저 먼 사람을 생각한다니까. 가정복음화가 가장 급선무예요, 여러분. 가정복음화, 가문복음화, 지역복음화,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 그렇죠? 이걸 놓쳐서는 안 되거든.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바울이 법정에 섰습니다. 자, 법정에 서서 뭐라 변론하지요? 그렇죠. 바울의 고박, 고백을 누가 하나님이 받아가지고 확인시켜줬어요. 네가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할 것이다. 이 말씀 해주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중요하죠. 그래서 내가 학생은 학교 현장, 직장인은 직장인, 산업인은 산업 현장이 어떤 현장이다? 그래요. 바로 세계복음화의 현장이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로마로 가기에 큰 배에 오르게 됐는데 어떤 사건이 일어났어요? 유라굴로라는 큰 광풍이, 그렇죠. 그 이백칠십육 명이 제수, 제수선이지, 제수선. 군인들, 선원들, 죄수들을 태워서 가이사에게 상고했기 때문에 로마로 가는 그 배를 탔는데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가지고 완전히 박살이 나버렸어요. 그냥.
그 배밑창에서 기도하고 있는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뭐랍니까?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고, 서야 하겠고, 오늘 그렇죠, 너와 함께한 이백칠십육 명의 목숨 한 사람도 목숨 잃지 않을 것이다. 다만 뭐만 박살날 것이다. 배만 파손될 것이다. 왜? 선주가 전도자 말을 안 들었기 때문에. 당연한 거지. 재산상의 손해를 당연히 입어야죠. 바로 내가 당한 이 문제가, 복음 때문에 당한 문제가 뭐다? 오늘의 뭐야? 세계복음화의 뭐예요? 요정이 요정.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성취해가는 요정이라니까. 내가 만나는 문제, 어려움, 상황, 모든 사건들 우리 머리는 이해 안 되죠? 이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겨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틀림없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영원한 로마가 우리의 이정표다. 영원한 로마. 자, 영원전에 감추인 이 복음이 영원전에 감춰졌다 그랬거든요. 영원전에 감춰졌어요, 이 복음이. 하나님이 지금 이것을 나타내려고, 누구를 통해서 나타내려고 할까요? 전도자인 우리를 통해서. 그렇죠. 그래, 영세전에 감추인 것을 바울에게 주어 많은 제자에게 알게 했다 이 말이에요. 그게 복음을 뭐라 그래요? 비밀이라 그래요. 비밀. 아무나 알아듣지 못해요, 여러분. 구약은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고 구원받았다 그랬어요. 신약은 주인공이 왔어요. 예수가 왔는데 믿었어, 안 믿었어요? 안 믿었다니까. 오히려 예수를 어떻게 했어요? 십자가에 뭐 박도록 로마 군병에 팔아 넘겼다니까. 이게 복음은 비밀이라. 아무나 받는 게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이 은혜를 줘야 이게 깨달아집니다. 깨달아져요. 이게 얼마, 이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세 번째, 영, 영세토록 있을 것이다. 복음이 감춰있다가 드러냈는데 바울이 뭐라 하면 우리 복음은 나의 복음이라. 나의 복음. 교회 안에 다민족 외국인들이 와 있는 것은 기적이다. 학교에 수많은 유학생들 들어와서 기적이라니까. 이들 중에 준비된 반드시 뭐가 있다? 제자가 있다. 사실 이걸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 분명히 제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해야 돼? 이삼칠 치유 서밋 놓고 계속 기도하는 거지. 뭐 하면 가만 기도만 하고 기도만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기도와 더불어서 뭘 준비해야 돼? 플랫폼을 준비를 해야지. 한국어 교실, 한국어 교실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것도 법적으로 그렇죠. 어. 지금 계속 강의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 이제 그 공부 과정이 마쳐지면 바로 플랫폼 세워가지고 뭐 하는 거죠? 유학생들 초청해서 뭐 하는 겁니까? 한국어, 한국어 가르쳐, 한국어. 한국어 가르쳐주고, 자, 문화체험, 한국 문화체험하게 딱 음식 문화체험하게 만들어주고, 또 문화사역, 악기도 가르쳐주고, 그렇죠? 이게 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다민족 속에 하나님이 예비해놓은 제자를 찾기 위해서 우리가 쓰는 전략들이다 이 말입니다. 진짜 하나님이 준비하는 제자가 누군지 눈에 안 보이거든. 뭘 던져봐야 확인할 수 있어요. 복음을 던져보면 이게 나온다니까.
그러면 이들이 유학생들은 자, 그래 돈이 있는 친구들이거든. 그 나라에서 엘리트, 최고의 엘리트들이에요. 국가장학금을 받고 우리나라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죠. 공부를 다 마치고 나면 대부분의 유학생들은 자기 나라에 가면 뭐 어디 교수직으로 다 가. 교수직으로. 어, 교수직으로 다 간다니까. 그러면 그쪽 나라에 뭐 대학생들을 뭐 하게 돼 있습니까? 다 어, 장악하게 돼 있어요. 이게, 이게 굉장한 사역이라 사실은. 이게 유학생 한 명을 제대로 우리가 복음으로 도울 뿐만 아니라 실제 사역으로 다 도와야 돼. 도와서 영적 눈을 열어서 역선교사로 파송시켜야 된다니까. 이걸로 우리가 기도해야 돼. 하나님, 우리가 직접 외국에 건너가 가지고 우리가 선교는 못하지만 자기 돈을 주고 와 있는 요 유학생, 요 다민족만큼 우리가 뭐하겠, 티씨케이, 엔씨케이, 씨씨케이 이들만큼 내가 뭐하겠습니다. 정말로 답을 줘가지고 정말 제자로 내가 세우고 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품는 거라. 이삼칠 치유 서밋 플랫폼을 마음에 품으라니까. 결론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기도의 망대를 우리가 세우면 됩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의 망대가 필요한 거지. 그렇죠. 자, 한 사람이 보좌를 움직일 수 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할 뿐만 아니라 보좌의 능력이 임하게 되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꺾는 하늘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지고 땅의 권세, 사탄의 세력을 꺾는 땅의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지고 우주의 능력, 모든 흑암의 조직을 와해시키는 우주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고 결국 미래소통, 그렇죠. 세계를 능히 복음화하고도 남을 만큼의 성취의 언약의 메시지가 계속 우리에게 주어져요. 그래서 이 밤에 말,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예루살렘에서 네가 복음을 전하같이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해야 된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가야, 문제가 와도 상관없어요. 문제가 안 오면 더 좋고 문제 오면 더 좋아. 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맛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밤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가 있는 이 현장이 바로 어떤 현장이라고요? 로마를 복음화, 세계 복음화의 뭐다? 바로 현장이라 이 말입니다. 내가 지금 만난 문제의 어려움이 뭐다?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이루어가는 여정이다, 이 여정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강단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줘요? 그때그때 성취될 메시지를 정확히 주는, 이게 이정표라니까 준다니까. 네, 승리할 수 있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오늘 또 하나님 금요 기도의 시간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또 하나님 세계복음화의 센터 로마를 하나님 정복할 수 있도록 또 바울팀을 축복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 오늘의 로마가 바로 하나님 내가 있는 이 현장이라. 내가 있는 현장 바로 로마라는 것을 바로 알고, 실제 로마가 내가 지금 하나님 하고 있는 모든 접하는 문제, 어려움 자체가 하나님 바로 이 세계복음화의 여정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바로 알고, 영원한 로마, 세계복음화의 완전한 방향을 향해서 우리의 모든 생각 마음을 또 집중해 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곳곳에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정확한 제자들, 다민족 제자들, 살아나는 집 렘넌트 제자들, 중직자 제자들, 모든 아버지 하나님 유학생 제자들 찾아 세워서 하나님 이들을 플랫폼으로 완전히 만들어서 또 역선교, 그 나라 살리는 하나님이 선교사로 파송해가는 그런 계속적인 그림을 그려가게 하옵소서. 이 응답의 자, 주인공들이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